That my best friend. She a real bad got her own money. She don't need no on the dance floor. She had two, three drinks, now she twerking. She throw it out and come back.
따뜻한 계절에 단거리 또는 중거리 전용으로 만들어진 자켓이며 목, 허리, 소매 사이즈를 조절 가능하며 밑단에는 지퍼와 바지가 연결이 가능합니다. 안에 지퍼와 바지 안 보여요, 지퍼. 네, 지퍼. 지퍼를 바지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탈부착 가능한 내피가 있으며 전면에는 느슨하게 mesh 패널이 있고요. 측면에는 쫌쫌하게 채워진 mesh 패널이 있습니다. 후면에도 mesh 패널이 있고요. 어깨에는 알루미늄 plate가 보호 기능을 강화하며 아스팔트 위에 추락 시 부드러운 슬리, 슬라이딩에 용이합니다. 외부에는 두 개의 주머니가 있으며 내부에도 주머니가 하나 있습니다.